난 외로워. 나랑 놀아줄 사람 없나? 난 내 짝꿍을 기다리고 있어. 내 짝은 언제 오는 걸까? 야, 나랑 짝할래? 싫어 임마. 저리 가. 뽀뽀하고 싶은데. 싫어 임마. 저리 가. 뽀뽀할래 우리? 싫어. 저리 가. 내 짝은 어디 있는 걸까? 시무룩.
예, 커플 지옥, 커플 지옥, 커플 지옥.
커플 지옥이다 이 녀석들아. 야, 아무리 그래도 남의 커플, 야, 남의 커플 탐내는 거 아니야. 안 돼. 그러지 마. 어? 저 녀석이?